세계로 새은혜 영상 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세계로교회 배기철 목사입니다. 여성운동가들이 주장하는 순결 이데올로기의 오류를 바로잡는다는 제목으로 칼럼을 하고자 합니다. 여성운동가들이 이해하는 순결 이데올로기란 조선시대의 순결관을 비판하는 시각에서 나온 순결의 이해입니다. 조선시대 순결관은 여성에게만 강조하는 규범적이며 법적, 제도적 순결관이었습니다. 여자가 순결해야 가부장인 남편이 순수한 혈통을 이을 자손을 낳을 수 있다는 이유로 여성에게 보다 일방적이며 가부장적으로 강요하는 시각의 순결관이었습니다. 특히 결혼한 이후에 남녀에 대한 순결관은 완전히 일방적이고 불평등하였습니다. 남자는 축첩이 가능했고 기생들과 외도를 자유롭게 해도 허용이 되었습니다. 남자의 외도는 풍류를 즐기는 미풍양속으로 이해하였고 여자가 외도를 하게 되면 환양년으로 취급되어 배가 망신할 여자로 취급되어 소박당하는 것은 물론이고 친정에서도 출가의 외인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으므로 결국 목숨을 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여자는 반드시 남편에 대한 정절을 지켜야 하고 남편이 사망해도 재혼이 금지되었으며 외도는 상상조차 못하였습니다. 조선시대의 가부장 제도는 여성에게만 순결과 정절을 강조하였기 때문에 순결한 여성을 속박하는 굴레로 보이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여성운동가들에 의해 순결 이데올로기라는 순결에 대한 부정적 시각의 용어가 만들어졌으며 여성운동가들의 입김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초중고 학생들에게 성교육 지침서에서 1983년 이후에 순결 용어를 삭제하도록 하였습니다. 이것은 여성운동가들의 잘못된 시각에서 학생들의 성교육에 역사적인 큰 오류를 범하게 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그것들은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집어내지 못한 오류를 범한 것입니다. 잘못된 것은 첫째, 조선시대의 가부장적 규범과 사회적 제도에 잘못된 것이다. 둘째로는 남성들은 축첩을 해도 허용되고 여성들에게는 순결을 강조한 이중윤리적 적용이 잘못된 것이다.
순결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순결은 고귀하고 신성한 덕목입니다. 고귀하고 신성한 덕목의 순결을 반드시 남녀가 공의 평등하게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순결 용어가 잘못되었으니 학생들에게 순결 교육을 하지 말며 순결 용어를 사용하지 말라는 의미는 여성 운동가들 자신의 가족에게 적용되는 것이므로 자신의 남편과 아들, 딸들이 순결한 삶을 원치 않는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그래도 괜찮은 것인가? 자신의 남편이 자신의 외에 다른 여성들과 바람을 피워도 허용한다는 의미인가? 자신의 아들, 딸들이 이 문란한 성생활을 해도 좋다는 것인가? 이런 가족관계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 순결이라는 덕목을 가장 고귀하고 아름다운 덕목이며 이 시대에 가장 지키고 어려운 덕목입니다. 가장 고귀한 순결 덕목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으니 자녀들에게 더욱 올바른 의미의 순결 교육을 해야 할 것입니다. 또 다른 순결 의미를 왜곡한 여성들의 주장도 있습니다.
3시부터 내 타임이야. 예, 들어가.
그 예배드리니까 저기 좀 예배 드리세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만나는 매 순간마다 지고지순한 감정으로 대하는 것이다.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앉아 있어.
이것이 순결이라고 주장하는 순결 해석도 있습니다. 한 사람과의 사랑이 끝나고 다른 사람과 만날 때도 정성과 신뢰를 담을 수 있는 사랑을 할 수 있다면 그 역시 순결한 사랑이 될 수 있다며 자신의 사랑은 매번 첫사랑이었고 순결한 사랑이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사람과 사랑에 빠지실 때 다른 사람을 생각하지 않으면 오로지 그 사람과의 사랑에만 몸과 마음을 다하는 것이 순결이라고 주장하십니까? 섹스를 함께한 상대의 숫자가 많다고 해서 문란하거나 순결하지 않다고 하는 것은 모순이라고 주장합니다. 또한 매번 사랑이 찾아올 때마다 우리는 순결할 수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몸과 마음을 정결히 하고 사랑을 맞이하는 것, 이것이 바로 순결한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대학생들은 프리섹스를 하면서 모두가 순결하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러한 순결은 자신의 상대를 사랑할 때만 사랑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언제든지 헤어지겠다는 지극히 이기적이며 비인격적인 태도입니다. 만일 최선을 다해 한 사람만을 사랑하였다면 헤어질 이유가 있겠습니까? 스스로 자기 모순에 빠지는 순결 논리인 것입니다.
자신은 이제 상대와 권태감으로 헤어지고 싶을 때 상대는 헤어지기 싫을 경우 함께했던 그 상대의 상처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는 지극히 이기적인 태도인 것입니다. 이런 이기적인 태도가 순결하다고 주장을 합니다. 자신의 쾌락만을 추구하기 위해 상대는 자신의 쾌락을 위한 도구로 이용되었을 뿐인데 그것이 순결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여성인 운동가들의 잘못된 순결 이데올로기가 사용과 잘못된 해석을 바로잡는 한 대한민국에 성장하는 청소년들의 미래가 매우 위험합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 또 이 강의된 멘토링 여러분, 이제 청소년들에게 미혼부 책임 법제화를 만들어야만이 순결의 가치성과 성의 가치성과 내 자신의 존귀하고 위대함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야 책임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대중매체는 연애하면 반드시 성관계를 해야 된다고 압박하고 학교 성교육에서는 순결 용어조차 사용하지 못하고 가치 중립적 성교육을 하면서 물리적이고 생물학적인 피임 교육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으니 우리 청소년들의 미래가 매우 염려된다고 우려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만라도 이 성가치관의 중요성을 깨달으시고 책임질 수 있는 관계를 유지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